야, 카고 하나 더 있어.
어?
카고 하나 더 있어. 애들 시체.
몰라. 가봐.
삼뚝은? 애들 시체 어디 있어?
삼뚝이 여기 밖에 있어.
Summer like it, like it, like it, like it, like it. 어디 밖에 어디?
차소리. 일로 붙을 것 같은데?
뭔가 정신이 안 추락. 차 한 대 더, 차 한 대 더. 온다, 온다, 온다.
아, 보급차 먹으러 가고 있었네. 수류탄. 야, 보급에 오른쪽 2번.
위에도 있어, 위에도.
야, 오른쪽 오른쪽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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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상 좀, 구상 좀 벗겨줘.
SE SE.
나이스.